위만 조선도 본래는 그 위만이, 위만이 에, 자기가 모시던 그 노관이 바로 한패공 유방하고 같은 고향 사람이고 같은 해 태어났는데, 에, 공신숙청의 난을 피해가지고 흉노로 도망갔을 때 갈 데가 없으니까 그 왕검성의 주인 준왕을 찾아와서 기준을 몸부쳐 있게 해달라고. 그런데 그때 그 만주는 어떻게 돼 있느냐면은 서력전 이백삼십구 년에 해모수라는 사람이 북부여를 건국하고 그 다음에 고조선 본조가 망했어요. 그래서 해모수 단군이 북부여를 열고서 늙어서 죽으려고 할 때 준왕에게 그 위만을 받아주지 마라. 너를 배반한다. 그런데 병이 들어서 죽으면서 결단을 못 내렸어. 그래서 준왕이 이제 착해가지고 자리를 주고 아마 그 상하운장, 그 수비대장을 맡겼는데 해가 바뀌면서 군사를 거느리고 와가지고 그냥, 그냥 몰아내버린 거예요. 졸제 쫓겨나가지고 저 발해 황해도로 해가지고 저 군산으로 어, 들어왔다고 그러는데 거기 가보면 좀 어래산이 있어요. 임금님이 오신 산이라고 그래서 금강하구를 따라서 거꾸로 들어오면은 거기 어래산이 있습니다. 청주 한씨의 조상이 준왕이다 이런 이제 주장이 있는데요. 최근에도 뭐 그 뭐 자손 가운데서 국무총리가 세 분이나 나왔잖아요.